한류와 혐한 사이의 재일동포, 혐한에 대한 재일동포의 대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혐한과 hate speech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그 혐한과 hate speech가 지속되고 있을까? 극우 세력들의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혐한과 hate speech를 조장하거나 또는 여기에 대해서 단속하지 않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본도 다문화 사회를 맞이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문화 일본 이면에 공생과 배제의 이중주 속에서 재일 코리안을 희생양으로 삼으려고 하는 극우 정치 세력의 목표가 일단은 숨겨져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공개적으로 재일 코리안 차별에 대한 윤리적인 금기가 해제된 것도 이 혐한과 hate speech가 지속되는 그런 요인이 되기도 할 겁니다. 김웅기 교수의 hate speech의 충격을 통해 본 재일 코리안 사회의 다양성이라고 하는 지은숙, 권숙인, 박승현 교수가 쓰신 재일 한인의 인류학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그런 김웅기 교수의 책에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자세하게 언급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그 적절한 그런 분석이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재일 코리안에 대한 그동안 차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부분적으로는 존재했는데 그 차별을 이 도덕적 윤리적인 측면에서 좀 꺼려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는데 이런 것이 이제 어느 순간 금기가 해제되면서 그 ZK라고 하는 그 시민 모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시민이라고 하는 표현을 그 모임에 이제 쓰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일반 그 평범한 시민들이 그런 ZK 주장에 대해서 공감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그런 평범한 일본의 그 일본인들이 ZK 주장에 대해서 공감을 하면서 ZK의 이제 회원이 되거나 하는 그 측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재일동포의 그 혐한 대응을 살펴보면 그 첫 번째로는 한국 정부와 국회의 관심과 해결을 촉구하는 노력을 들 수가 있을 텐데, 우선은 이 김웅기 교수의 그 분석 자료에 의하면 민단 단장이 한국 정부와 국회 관계자를 면담을 해서 한일 관계 개선을 촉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은 결국 민단이 왜 한국 정부와 국회 관계자와의 면담을 통해서 한일 관계 개선을 촉구했느냐라고 하게 되면 이 혐한의 배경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는 일본 자체의 어떤 폐색 상황을 스스로가 맞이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한류 문화에 대한 일본으로의 확산이 그동안 문화 콘텐츠에 있어서 우위에 있다라고 하는 그들의 자긍심을 상실시켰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한일 관계가 뒤틀리면서 여기에 대한 반발로 혐한이 나오게 됐다라는 점, 그러한 것들이 이제 배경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에서 양국의 관계를 어느 정도 개선을 하고 이것을 통해서 일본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민간 레벨에서의 교류 소통을 보다 더 중시를 하고 그런 혐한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 민주주의 원리에 의해서 인간의 존엄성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어느 정도 단속을 한다든가 하는 그런 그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그것이 전제가 되기 위해서는 한일 관계가 어느 정도 개선될 필요가 있다 하는 측면에서 정부와 국회 관계자의 면담을 통해서 이런 것을 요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당시 한국 정부와 국회 관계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사태 심각성에 대한 인지가 다소 미흡해서 그 해결 노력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를 못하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점이 일본의 극우들이 재일동포가 모국에서도 차별받는 존재라고 하는 비판을 하는 그런 그 소재로 작용하기도 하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한일 관계가 개선을 촉구해도 그것이 되지 그 노력이 미흡했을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 한일 관계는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역사 현안의 갈등은 계속되고 있고 출구 없는 교착 상태의 한일 관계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무엇보다도 한일 관계에 있어서 정치 관계가 압도적인 우위에 있다라고 하는 점을 재확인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한일 관계가 악화되면 인적 교류라든가 또는 문화 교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중앙정부 대 중앙정부 사이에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에 영향을 받아서 모든 것이 올스톱해버리는 그런 측면에서 정치 우위를 타파하지 않는 한에는 이런 것들이 해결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한일 관계가 계속해서 악화 상태에 있는 속에서 재일동포의 혐한에 대한 첫 번째는 그렇게 큰 성과를 거두기 어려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혐한에 대한 재일동포의 대응 그 두 번째로는 재일동포 사회의 결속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 혐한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에 조센징이라고 하는 것이 일본에서 차별 용어가 됐던 것처럼 차별의 대상이 이제 조선이었는데 이제는 강코쿠라고 하는 한국 자체도 차별과 배제의 대상이 됐다라고 하는 점. 그런 점에서는 이제는 그 민단과 조총련의 그 구별이 이 혐한에 대한 대응에서 서로 남의 일일 수가 없게 됐다. 뿐만 아니라 올드커머와 newcomer의 그 사이에 있어서도 망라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동안 old comer와 newcomer가 상호 간에 약간 좀 경쟁적이거나 경쟁적인 관계로 협력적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는 이 혐한에 대해서 공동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거기에 대한 공동 대응에 공동 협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결속을 강화하는 그런 그 계기로 작용하기도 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혐한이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해서 재일동포들은 일본으로의 귀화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아니다. 일본 국적을 취득했다 하더라도 너 원래는 코리안 출신이잖아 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그 민족성으로서의 국적은 일본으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그에게 드려져 있는 그림자로서의 어떤 그 지워지지 않는 그 민족, 출신 민족, 이거는 바뀌지를 않는 것이죠. 근데 그런 면에서 이 국적 취득을 통해서 도 이 차별을 벗어나기 어려운 그런 그 측면이 됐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 민단과 조총련, old comer와 newcomer, 그리고 한국 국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사람, 일본 국적을 취득한 사람, 이 사람들을 모두 다 망라하면서 재일동포 사회의 결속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을 했고, 그러한 노력들을 상당히 많이 기울였습니다. 일부는 어느 정도 성과를 내면서 또 일부의 문제 영역에 있어서는 아직도 계속 노력 중인 그런 상황이 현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혐한에 대한 재일동포의 대응 세 번째로는 그 국제 여론에 대한 호소, 그리고 일본 시민사회와의 연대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표현의 자유와 인간의 존엄성이라고 하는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국제 여론에 호소를 하게 됩니다. 재일 코리안 차별의 hate speech, 인종차별 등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용어를 부여를 하고, 이것을 통해서 국제사회에 표현의 자유하고 인간의 존엄성이라고 하는 것의 어떤 긴장관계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가지고 공론화가 용이해진 그런 측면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국제 여론에 대한 호소가 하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일본 시민사회에 연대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대응 방안 중에 하나입니다. 평범한 일본인이 차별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인식해서 처음으로 차별의 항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시민들이 맞불 시위를 하면서 이 혐한 시위에 대해서 맞불 시위를 하게 되는데, 이 맞불 시위는 과거 일본의 시민사회 운동을 했던 사람들 중에 상당한 운동의 좌익 운동 계열 사람들이 그걸 조직하고 이끌었던 그런 그 측면들이 있었는데, 이 혐한 시위에 대한 맞불 시위는 그런 그 과거의 좌익 운동하고는 이제 무관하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hate speech에 대항해서 전면에 나서서 싸우는 일본인들이 그들의 그 이념적인 성향이 좌익이다 우익이다 하는 거를 가릴 필요 없이 일반적인 평범한 일본 시민이 여기에 대해서 나설 수가 있었다. 그래서 ZK의 주장에 공감하는 그러한 평범한 일본인이 있는가 하면, 또 그에 못지않게 혹은 그보다 더 많은 또 평범한 일본 시민들이 그런 ZK의 주장에 대해서 맞불 시위를 하고 있는 그런 그 측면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혐한에 대한 재일동포들의 대응은 국내 정부와 국회를 통해서 한일 관계 개선을 요구하는 그 대응을 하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는 일본의 시민사회 내지는 국제 여론에 호소하는 그런 그 대응을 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일본 내 재일동포 각 그 뭐 세력이라 할까요? 각 단체 또는 각 특성별로 이렇게 흩어져 있는 이 재일동포 사회를 결속하는 그런 형태로 대응을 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